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중년을 위한 필라요가 한검지입니다. 손수건을 제대로 펴주려면 좌우로 대각선으로 당겨야 하는 것처럼 대각선 구도의 근력과 스트레칭입니다. 하체를 건강하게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주는 오늘 동작입니다. 꽃보다 검지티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본에 충실한 동작입니다. 초보자분과 함께 해보실까요?
사 포인트 팔다리 대각선 스트레칭. 무릎 구부려서 두 팔은 앞으로 매트 폭으로 펴주고 무릎 세웁니다. 사 포인트입니다. 한 뼘 줄이고 무릎은 골반 너비. 내쉬며 오른 다리를 펴서 들고 왼팔도 들어줍니다. 마시며 내리고 내쉬며 오른 무릎 펴서 들고 왼팔도 들어줍니다. 내리고 내쉬며 오른 무릎 펴서 들고 왼팔도 들어줍니다. 내리고 넷, 둘, 내려서 다섯, 둘, 내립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내쉬며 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오른팔도 들어줍니다. 내려서 내쉬며 왼다리, 오른팔 내려서 내쉬며 왼다리, 오른팔 들어서 넷, 둘, 다섯, 둘, 엎드렵니다. 잠시만 숨을 고릅니다. 사 포인트 팔다리 대각선으로 들기 사 포인트를 합니다. 한 뼘 줄이고 무릎은 골반 너비. 내쉬며 오른 다리를 펴서 들고 왼팔도 들어서 손바닥은 안쪽으로 내쉬며 팔다리를 더 들어 올리고 마시며 늦추고 내쉬며 들어 올리고 마시며 늦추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바꾸겠습니다. 왼다리를 길게 빼서 들어 올리고 오른팔 들어 올리고 내쉬며 들어 올리고 마시며 늦추고 내쉬며 들어 올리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립니다. 아기 자세로 쉽니다. 사 포인트 대각선으로 팔꿈치 무릎 가깝게 사 포인트를 합니다. 무릎 세우고 한 뼘 줄이고 무릎은 골반 너비 발끝을 세웁니다. 오 회씩 하겠습니다. 내쉬며 오른다리 펴서 들고 왼팔도 들어주고 손바닥은 안쪽으로 숨을 마시며 무릎과 팔꿈치 가깝게 내쉬며 펴주고 마시며 가깝게 내쉬며 펴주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립니다. 바꿔서 자, 왼다리를 뒤로 빼서 들어 올리고 오른팔 들어줍니다. 마시며 무릎 팔꿈치 가깝게 내쉬며 펴주고 마시며 가깝게 내쉬며 펴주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아기 자세로 쉽니다. 사 포인트 팔다리 대각선으로 잡고 들어 올리기 사 포인트를 합니다. 무릎 세우고 골반 너비 한 뼘 줄입니다. 왼손으로 오른발을 잡습니다. 발끝 세우고 숨을 마시며 대각선으로 들어 올리고 내쉬며 늦추고 오 회 반복합니다. 마시며 들어 올리고 내쉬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반대쪽 왼발과 오른손 잡습니다. 숨을 마시며 대각선으로 들어 올리고 내쉬며 내리고 마시며 들어서 내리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립니다. 엎드려서 아기 자세로 쉬겠습니다.
허벅지와 엉덩이는 운동하지 않으면 흐물거리고 처진다는 것을 이번 팬데믹 상황에서 알아채셨을 겁니다. 눈에 확 띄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뱃살이 빠르게 불기 시작합니다. 저의 경험이지만 대부분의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 도움 되셨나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